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요한일서 3장 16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주님은 이 말씀으로 우리를 위해 죽으실 때 품으셨던 크고 큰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우리 안에 거하는 그 사랑의 영향과 힘에 이끌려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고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얼마나 끔찍히 사랑하셨는가를 헤아려 볼 수 있는 척도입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형제들에게 나타내야 할 사랑이 얼마나 큰가를 잴 수 있는 척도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나타내신 사랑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고 매일 우리의 존재 전체에 힘을 불어넣어 주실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형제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갖는 사귐은 그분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심정으로 자신을 희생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본문에서 요한 사도가 당부하는 생활은 철저히 초자연적이고 신적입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친히 당신을 나타내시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큰 계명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고 명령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우리 자신의 본성에 대해서 죽고 우리의 옛사람, 우리의 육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지으며 살 필요가 없게 되지 않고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연합하는 일이 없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끊임없이 거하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친히 사랑을 입증하신 주님께서만 우리에게 진리 안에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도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할 수 있게 해 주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신자들 안에 내주하신다는 중대한 진리를 교회가 믿음으로 확고히 붙들고 가르쳐야만 그리스도처럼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기독교의 참된 표지가 될 것이고, 그로써 모든 사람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될 것입니다.